안녕하세요, 모터홈코리아 이창용 팀장입니다. 저는 지금 프랑스 리무지니아에 있는 PILOTE 공장에 와 있습니다. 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차량들, 지금 저희 한국으로 보낼 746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공장에서는 출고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지금 현재 피아트에서 베이스 차량 공급이 원활치 못해서 저희 한국으로도 좀 차량이 공급 지연되는 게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직접 와서 저희 생산된 차량들 직접 확인하고 한국으로 보내기 전에 간단하게 차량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2년식 PILOTE P746GJ 안에 들어왔습니다. 자, 먼저 운전석 쪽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핸들 디자인을 보시면은 22년식 변경된 핸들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에 주행 계기판 역시도 신형 계기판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자동 변속기, 9단 자동 변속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저희 차량들 8인치 미디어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수동 에어컨이 적용되었고, 실제로 풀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자, 운전석 머리 위쪽 공간 보시면은 해키창 준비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훨씬 더 좋고, 운전석에서는 뒤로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이 시트 두 개 다 회전돼서 사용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자, 리빙룸 공간을 보시면은 먼저 가운데에 센터 테이블이 있는데, 이 센터 테이블 같은 경우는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이동을 하고 앞쪽 테이블까지 회전을 시킨 다음에 한 명, 두 명, 셋, 넷, 다섯 명이 편하게 둘러 앉았을 때도 테이블의 위치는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2열 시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3점식 안전벨트가 적용이 되어져 있어서 양쪽 모두 승객이 앉을 수가 있도록 되어져 있고, 이쪽 창가 쪽에 앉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보이는 쿠션, 이 쿠션을 제거하면은 다리를 놓고 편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 PILOTE P746GJ는 4인 승차 가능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에서 봤을 때 2열 시트 밑쪽에 보시면 작은 서랍 하나가 있습니다. 이 공간은 안쪽으로 수납 공간인데 들어오시면서 신발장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뒤쪽에도 이렇게 간접 조명 들어오도록 설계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 공간으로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블랙 대리석 느낌이 나는 상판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벽면까지도 통일감 있는 색상이 사용이 되어져 있고요. 왼쪽 편으로 싱크 볼 준비되어져 있는데 사이즈도 그렇게 작은 사이즈의 싱크 볼은 아닙니다. 충분히 설거지를 하거나 조리할 때 사용할 수 있을 사이즈고, 이 앞쪽으로도 충분히 조리할 수 있을 만큼의 여유 공간이 생깁니다. 또한 가스레인지 왼쪽 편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양념통이라든지 충분히 보관하면서 조리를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저희가 이전에 소개해 드릴 때는 3구 가스레인지였었는데 데포드사의 2구 가스레인지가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2구 가스레인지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조금 더 화구가 커지면서 화력이 더 세져서 조리의 편리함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그 벽 쪽에 보시면은 USB 소켓, 12V 소켓, 그리고 220V 콘센트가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조리에 필요한 전자장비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앞쪽으로 보시면은 창문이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요리하면서 바로 창문 열고 환기를 빠르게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널찍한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경첩에는 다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벽면부에 간접 조명부터 해가지고 양념통을 올려놓을 수 있는 작은 포켓 수납함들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싱크대 밑쪽에 수납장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편에는 수저 트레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는 넓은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는 냄비라든지 큰 용기들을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3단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한국에서는 이 두 번째 칸에다가 전자레인지를 장착을 하게 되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완성도 높은 가구를 사용한 수납함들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공간, 도메틱의 160리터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3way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냉동실도 상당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을 가신다 하시더라도 많은 음식물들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문이 열리거나 하는 그런 위험한 상황은 발생하지 않고요. 냉장실 역시도 칸칸이 구성이 잘 되어져 있어서 음료수라든지 음식물들 충분히 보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열리는 수납장이 있는데, 이 안쪽에는 TV 거치대, 그리고 그 왼쪽으로는 난방 컨트롤 패널, 그리고 전동 베드를 내릴 수 있는 컨트롤 패널, 그리고 여기는 TV 전원을 켰다 뺐다 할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지금 그리고 저희 차량 여기 리빙룸 공간 위쪽에 이 공간에 지금 베드가 하나 숨어져 있는데, 요거는 전동으로 내려서 사용하는 베드입니다. 실제로 폭이 140 정도 되기 때문에 성인 남성 두 분이 누워도 충분한 사이즈를 보여주는 베드입니다. 그리고 주방 위쪽으로 보면은 커다란 햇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방 앞쪽 창문과 더불어서 원활한 환기를 시킬 수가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은 저희 화장실 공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편에는 샤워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당연히 햇기창이 되어져 있고요. 벽면이라든지 이런 거 모두 다 방수가 가능한 소재로 되어져 있어서 샤워 커튼 없이도 충분히 샤워를 할 수가 있는 구성입니다. 이 샤워실 맞은편으로는 화장실이 있는데, 이 화장실 도어를 닫게 되면은 전면과 이렇게 공간 분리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로 가는 중문을 이렇게 닫을 경우 완전히 하나의 공간으로 샤워실과 화장실을 하나의 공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죠. 화장실에 들어서면 먼저 전면부에 큼지막한 거울이 있고 앞쪽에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선반이 있습니다. 그 왼쪽 편으로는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함, 그 밑에는 손을 씻을 수 있는 간이 세면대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차량은 도메틱의 고정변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이런 식으로 회전시켜서 만약에 앉으시는 분이 이 앞쪽을 보고 대각선으로 앉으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변기만 사용할 경우는 이렇게 문을 따로 닫아서 변기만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샤워실과 하나의 공간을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샤워를 하기 위해서 외부 시선을 차단해야 되는데 전체 창문을 닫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문과 뒤쪽 문을 닫아서 샤워실과 화장실 하나의 공간을 만들기 때문에 샤워하고 나왔을 때도 쾌적한 공간에서 옷을 갈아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샤워실 위쪽에도 큼지막한 햇기창이 준비되어 있고 화장실 위쪽에도 햇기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냄새나 아니면 샤워하고 나오는 수증기의 원활한 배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침실 공간입니다. 침실 공간은 저희는 이제 낮은 베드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인 남성이 들어와서 이렇게 걸터 앉았을 때 편하게 걸터 앉아 있을 수 있는 편안한 높이의 침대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가운데 부분 같은 경우는 보조 매트리스가 있어 가지고요. 실제로 이렇게 확장을 해서 매트리스를 놓으면은 세로로도 성인 3분이 누울 수 있고 가로로도 성인 3분이 누울 수 있는 큼지막한 침실 사이즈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침실의 양쪽, 왼쪽과 오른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수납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수납함, 왼쪽 수납함 안쪽을 보게 되면은 알데 난방의 부동액 주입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희 차량은 알데 난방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전체 벽면을 뺑 둘러서 이런 벽면부에서 알데의 열기가 올라와서 차량을 순환을 시켜주게 됩니다. 이 알데 난방 같은 경우는 건조하지 않고 되게 포근한 차량 실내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전 모델과 조금 바뀐 부분은 바로 이 수납장 부분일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 측면까지 수납장이 있었는데 측면 수납장을 제거하고 뒷면으로 전부 다 큰 사이즈의 수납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깊고 큰 수납함이기 때문에 많은 물품들을 보관을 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높이도 낮기 때문에 이쪽 위에까지 헤드룸 공간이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편하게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침실을 만드실 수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침대 하부 쪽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서랍식 수납함이 왼쪽 편에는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오른쪽 편에는 조금 더 큰 짐을 보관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오픈되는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유럽 현지에서 저희 한국으로 보낼 PILOTE P746GJ에 대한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